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강렬한 ASMR 귀청소, 깊은 귀지 제거 소리로 궁극의 수면 휴식 이라는 컨텐츠를 중심으로 이 영상의 가격을 달러로 어떻게 책정하고 어떤 방식으로 제시하는 것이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투명하고 합리적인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가치를 전달하는 중요한 메시지라는 점을 항상 염두에 두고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가격이 중요한가에 대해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영상 하나를 제작해 유통하는 데는 촬영, 편집, 음향, 라이선스, 마케팅, 운영 시간 등 다양한 비용이 들어갑니다. 여기에 창작자의 노고와 콘텐츠의 독창성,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심리적, 정신적 효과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ASMR 콘텐츠는 귀에 닿는 사운드와 진정 효과를 통해 피로를 완화시키는 데 초점을 맞추므로 가격은 단순히 영상의 길이나 화질만이 아니라 체험의 질과 신뢰성까지 반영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 점을 중심으로 달러로 가격을 표시하는 이유와 구체적인 가격 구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격을 달러로 표현하는 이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벌 채널인 만큼 달러 표기는 국제 시청자들에게 이해하기 쉽고 플랫폼 간의 가격 차이를 비교하기에 용이합니다. 또한 해외 광고주나 협력 파트너가 콘텐츠를 일정 기간 라이선스하거나 공동 제작에 참여할 때도 달러 기반의 가격 정책은 투명성과 일관성을 제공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환율 변동에 따라 실제 구매자 부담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가격 제시에서는 항상 기본 가격을 유에스디로 제시하고 필요하다면 지역별 환율 반영 버전을 별도 안내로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이 점 구구 달러 또는 사 점 구구 달러 프리미엄 버전처럼 기본 가격과 옵션 가격을 명확히 구분해 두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가격 책정의 구성 요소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격은 단순히 영상의 길이나 품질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다음의 요소들이 합쳐져 최종 가격이 형성됩니다. 제작 비용, 촬영 장비, 사운드 장비, 마이크의 품질, 소리의 선명도, 조명, 현장 운영비, 콘텐츠 아이디어 개발 시간 등 실제 제작에 들어간 비용을 반영합니다. 인력 비용, 촬영, 음향 편집, 색보정, 자막 제작, 그래픽 디자인 등 각 파트를 담당한 인력의 노력과 시간에 대한 보상입니다. 라이선스와 저작권, 음악, 효과음, 특정 도구의 사용권, 귀청소 소리와 같은 고유 사운드의 사용료를 포함합니다. 양질의 체험 가치, 영상의 안정적인 화질,